지금 세 가지 준비만 하면 은퇴 후 소득 공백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동주민센터 게시판 앞에서 일자리 공고 한 장을 확인하시고 집 테이블에서 통장 명세서를 펼쳐 월 고정비를 계산하세요. 국민연금공단 앱에서 예상 수령액을 조회하면 이십 년 노후 준비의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은퇴를 앞두거나 이미 은퇴하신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 없이 안정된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을 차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쯤에서 현실을 확인해 볼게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 지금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 약 팔백삼십만 명이십니다. 이분들이 대한민국 경제 성장기를 이끈 주역이십니다. 열심히 일하셨고 가정도 지키셨고 부모님도 부양하셨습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가 다가오자 경제적 준비가 부족하다는 걸 깨닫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중요한 결정은 가까운 사람이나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육십삼 세 박규원 씨는 삼십 년간 대기업에서 일하다 퇴직했습니다. 난 퇴직하면 여행도 다니고 아내랑 텃밭도 가꾸면서 여유롭게 살 줄 알았어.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퇴직 일 년 후 그는 새벽 배송 트럭 운전대를 잡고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일 년은 버텼지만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연금만으로는 서울에서 생활이 어렵고 일자리는 나이 제한에 막혀 번번이 탈락했습니다. 박 씨는 부모를 부양한 마지막 세대이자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첫 세대인 마처 세대입니다. 퇴직 후에도 자녀 결혼 자금을 보태야 하고 연로하신 부모님도 돌봐야 합니다. 이런 분들이 주변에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막연한 기대를 버리고 현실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부엌 식탁에 앉아 통장과 영수증을 펼쳐놓고 월 지출을 계산해 보세요. 고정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간다는 걸 확인하면 어디를 줄여야 할지 보입니다. 대부분 은퇴하면 연금이 있겠지, 집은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을 해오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턱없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에서 삼십 년간 공무원으로 일한 분이 있습니다. 월 이백오십만 원 공무원 연금으로는 서울에서 생활이 어렵습니다. 본인 집이 있어도 관리비, 식비, 병원비를 합치면 빠듯합니다. 결국 용달차를 구입해 개인 화물 운송을 시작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오십 대부터 뭐라도 부업을 준비할 거라고 매일 후회하십니다. 혹시 본인의 월 지출이 정확히 얼마인지 계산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산 목록부터 작성해 보세요. 은행 통장, 예금, 적금, 보험, 부동산을 모두 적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월 고정 지출을 체크하세요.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교통비, 식비, 의료비를 항목별로 적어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다는 걸 이 단계에서 깨닫습니다. 월 지출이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국민연금이 백만 원이라면 매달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부족한 겁니다. 지출을 파악하셨다면 이제 연금 수령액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예상 수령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지사 창구에 앉아 상담원에게 예상 연금액을 문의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종이에 적힌 숫자를 보며 현실이 명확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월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입니다. 공무원 연금은 평균 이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 어렵습니다. 육십일 세 여성이 학원에서 일하다가 폐업으로 일자리를 잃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식 뒷바라지하며 살았고 남편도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국민연금은 사십만 원 수준입니다. 아르바이트도 나이 제한에 걸려 번번이 탈락합니다. 내가 잘못한 건 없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아왔을 뿐인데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이 어려운 구조라는 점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습니다. 사회가 충분한 안전망을 마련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연금액을 확인한 뒤에는 추가 수입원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봐야 합니다. 퇴직 이후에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 게시판 앞에서 시니어 일자리 공고를 확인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시간제 근무, 주 삼 회 근무 같은 조건이 눈에 들어오면 지원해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제 근로는 체력 부담이 적으면서도 꾸준한 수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하루 네 시간 정도 일하면 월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수입이 생깁니다. 어떤 일자리가 있을까요? 아파트 관리 보조, 도서관 사서 보조, 학교 급식 보조, 주차 관리, 환경 미화 같은 자리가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 세 이상 취업자 수는 육백칠십칠만 명입니다. 전체 취업자의 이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에도 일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일자리를 찾으실 때는 가까운 고용복지플러스센터나 시니어클럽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상담원이 연령과 경력에 맞는 일자리를 안내해드립니다. 온라인으로는 워크넷 홈페이지에서 시니어 일자리를 검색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제 일자리 외에 자격증을 따서 전문성을 갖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교육을 받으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동네 평생학습관 강의실에서 요양보호사 교육을 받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함께 공부하는 동년배 분들과 대화하며 새로운 기술을 배웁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이백사십 시간 교육을 받으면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교육비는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이고 지자체 지원을 받으면 무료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면 요양원, 재가요양센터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기기능사 자격증도 유용합니다. 육 개월 정도 교육을 받으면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유지보수, 전기설비 점검 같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육십일 세 남성분은 전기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아파트 유지보수 아르바이트로 월 육십만 원을 받습니다. 체력에 부담 없고 동네 사람들과도 자연스럽게 관계가 생겨서 삶의 활력이 생겼어요. 바리스타 자격증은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면 취득할 수 있습니다. 육십사 세 여성분은 동네 카페에서 주 삼 회 일하며 월 오십만 원을 받습니다. 사람들과 수다 떨며 커피도 배우고 스트레스도 풀려요. 혹시 자격증 교육비가 부담되시나요? 지금 바로 내일배움카드를 검색해보세요. 정부에서 일 인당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훈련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큰 비용 부담 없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뭐라는 생각 대신 지금이라도 하는 생각으로 문을 두드려 보세요. 자격증 외에도 작은 부업을 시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큰 돈을 벌기보다 작고 꾸준한 수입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집 서재에서 노트북을 열고 블로그에 글을 쓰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본인의 경험을 정리하며 소소한 광고 수익이 생깁니다. 육십칠 세 전직 교사분은 교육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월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수익이 발생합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나의 존재가 계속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블로그는 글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요리, 여행, 취미, 건강 같은 주제로 꾸준히 글을 쓰면 광고 수익이 조금씩 생깁니다. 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지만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당신의 경험 자체가 훌륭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생 해온 일의 노하우를 크몽이나 탈인 같은 재능 공유 플랫폼에 올려 당신의 지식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컨설팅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동네 도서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무료 컴퓨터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배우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작은 텃밭을 가꿔서 농산물을 판매하거나 손재주를 살려서 수공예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네 벼룩시장이나 온라인 중고거래 앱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체면보다 작은 수익의 소중함을 먼저 깨닫는 것입니다. 월 십만 원이라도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여러 가지 수입원을 조합하면 월 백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수입을 늘리는 것만큼 지출을 줄이는 전략도 중요합니다. 은퇴 후 가장 위험한 지출은 습관성 소비입니다. 통신사 매장, 창구에서 요금제를 변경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월 칠만 원이던 요금이 삼만 원으로 줄어들면 연간 사십팔만 원이 절약됩니다. 특히 육십 년대생분들은 자녀 교육, 자가, 주택, 자동차 중심의 소비 패턴에 익숙해서 퇴직 후에도 쉽게 못 버리십니다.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할 소비 패턴이 있습니다. 자동차부터 점검하세요. 차량 이 대를 유지하고 계시다면 일 대로 줄이거나 경차로 바꾸는 걸 고려해보세요. 보험료, 유류비, 관리비를 합치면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 절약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노인 무료 승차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외식 빈도를 줄이세요. 주 삼 회 외식을 주 일 회로 줄이면 월 이십만 원 정도 절약됩니다. 반조리 식품이나 도시락을 활용하시면 집에서도 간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대도시 고정비를 검토하세요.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월 이백만 원 쓰던 분이 지방 소도시나 농촌으로 이동하면 월 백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집값도 저렴하고 생활비도 적게 듭니다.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조용하고 공기 좋은 환경에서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의류와 브랜드 소비를 줄이세요. 고가 브랜드 대신 유니클로나 이마트 자체 브랜드를 이용하시면 충분합니다. 장복을 중심으로 옷을 구매하시면 옷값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일 인 고정비 칠십만 원 미만으로 생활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적게 쓰면서도 만족하며 사는 법을 익히셨기 때문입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 못지않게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은퇴는 쉬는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노인복지관 상담실에서 취업 상담을 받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상담원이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준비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하면 용기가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이제 좀 쉬는 시기로 오해하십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회사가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순간입니다. 이건 은퇴가 아니라 사회 시스템에서의 전환점에 가깝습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대기업 임원이든 공무원이든 자영업자든 이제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하는 한 사람입니다. 명함과 직함보다 손에 잡히는 기술이 더 중요합니다. 사회적 지위보다 경제적 실속을 우선시하셔야 합니다. 돈을 벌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누구에게든 배울 자세를 갖추셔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은퇴 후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존심보다 생존력입니다. 체면보다 현실이 중요합니다. 직함보다 기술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남들보다 빨리 돈 버는 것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본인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 하기보다 지역 공동체, 노인 일자리 센터, 복지관 네트워크 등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은퇴 후 안정적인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작고 확실한 수입 구조를 여러 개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월 오십만 원짜리 일자리 두 개면 백만 원입니다. 거기에 연금 팔십만 원을 더하면 백팔십만 원입니다. 지출을 줄여서 월 백오십만 원으로 생활하면 매달 삼십만 원씩 저축할 수 있습니다. 일을 한다는 것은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생활, 사회적 관계, 성취감이 생깁니다. 집에만 계시면 우울해지고 건강도 나빠지기 쉽습니다. 지금 당장 실행하실 수 있는 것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노트에 체크리스트를 적으며 하나씩 확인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완료된 항목에 체크 표시를 하면 진전이 보입니다. 자산과 지출을 정확히 계산하세요. 통장, 예금, 보험을 모두 정리하고 월 고정 지출을 항목별로 적어보세요. 부족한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세요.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을 조회하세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가까운 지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일자리 정보를 알아보세요. 가까운 고용복지플러스센터나 시니어클럽을 방문하세요. 온라인으로는 워크넷에서 시니어 일자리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 게시판도 확인해보세요. 관심 있는 자격증 정보를 찾아보세요. 요양보호사, 바리스타, 전기기능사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걸 선택하세요. 지자체에서 교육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많으니 확인해보세요. 지출을 줄일 항목을 정하세요. 통신비, 외식비, 자동차 유지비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한 달에 십만 원만 줄여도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지역 복지관과 도서관을 방문하세요. 무료 교육 프로그램, 취미활동, 건강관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같은 또래분들과 교류하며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하실 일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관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상담원이 본인 상황에 맞는 지원 제도와 일자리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중요한 결정은 가까운 사람이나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도 중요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저녁 식탁에서 자녀들과 솔직하게 대화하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요즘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해라고 말하면 자녀들이 이해하고 함께 방법을 찾습니다. 많은 육십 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혼자 고민하십니다. 하지만 자녀들도 부모님의 상황을 알아야 함께 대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현재 수입과 지출을 설명하세요. 부족한 금액이 얼마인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이야기하세요.
배우자와의 대화도 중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일자리를 찾거나 지출을 줄이는 계획을 세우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한 분은 시간제로 일하고 한 분은 집안일과 건강관리를 담당하는 식으로 역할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친구들과도 정보를 공유하세요. 좋은 일자리 정보나 절약 노하우를 서로 나누면 도움이 됩니다. 건강관리도 경제관리의 일부라는 걸 기억하세요. 아프면 의료비가 많이 들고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동네 보건소 혈압계 앞에 앉아 혈압을 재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정상 수치가 나오면 안도감이 듭니다. 보건소에서는 무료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성질환이 있으시면 꾸준히 관리하세요. 약을 거르지 마시고 병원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운동도 중요합니다. 매일 삼십 분씩 걷기만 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동네 공원이나 체육관을 이용하세요. 노인 무료 운동 프로그램도 많으니 확인해 보세요. 건강을 잘 관리하면 의료비를 줄일 수 있고 더 오래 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확실한 경제관리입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갖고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의 육십 년 대생분들은 우리 사회가 처음 겪는 세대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에 앉아 하루 계획을 세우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오늘은 주민센터 가서 일자리 상담 받고 저녁엔 가계부 정리하자고 마음먹으면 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은퇴 후 준비가 부족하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두 번째 인생을 준비하고 진짜 본인이 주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육십 세는 아직 젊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사실 수 있습니다. 그 긴 시간을 어떻게 보내실지는 지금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은 없습니다. 지금 딱 오늘부터라도 작은 준비 하나, 작은 행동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가계부 작성하기, 일자리 정보 알아보기, 지출 줄일 항목 정하기 중에서 한 가지만 오늘 실천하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월 십만 원 절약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월 삼십만 원 추가 수입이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쌓이면 경제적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혼자 힘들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주민센터, 복지관, 노인일자리 센터에 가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같은 처지의 또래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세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준비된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항상 귀에 쏙 들어오는 생활지혜, 노년의 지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